해돋이 최병우. 새로운 희망이 우렁차게 솟구치며 박동하는 심장과 맥박에 역동을 주고 어둠을 걷어낸다. 열정도 불같이 아련했던 기억을 불러내며 느슨하고 혼미했던 영혼에 용광로 같은 새 힘을 쏟아 붓는다. 지난해의 온갖 시련과 나태하고 연약했던 존재여, 너의 흔적 어디로 사라졌느냐. 눈부신 광채에 보이지도 않는구나. 소리 없이 달려와준 벅차고 환한 순결의 감동이여, 믿음의 가슴 속에 큰 꿈 가득 싣고 해맑게 솟는 이천이십삼 년 아침해를 맞이해 보자.